그리고 끝으로 최근에 우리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행태를 볼 것 같으면 과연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헌법이 명시하고 있는 중립적이고 독립적인 기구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는지 매우 의심스럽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중립과 독립성을 상실했을 적에 그 결과가 뭐라고 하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국민의 분노가 폭발이 결국 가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잘못된 권한을 갖다가 시정할 것이라는 것을 잘 아시고 지금이라도 이 선거관리의 중립성과 독립성을 갖다가 꼭 지켜주실 것을 당부를 드립니다.
국민들의 분노가 중앙선관위를 향하고 있습니다. 3.15 부정선거를 규탄하는 4.19 의거 이후에 공정한 선거관리는 우리나라의 국가적 과제가 되었습니다. 총선 때 우리 당 후보를 지지해달라는 대통령의 발언에 대해서 선거법 위반이라고 당당하게 결정하고 공개 경고했던 선관위는 지금 어디 갔습니까? 이 정권의 선관위는 보궐선거 현장에 찾아가서 지역 국책사업을 대통령이 홍보한 데 이어 국책사업을 홍보한 대통령을 옹호한 데 이어서 몰상식 어거지 결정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헌법상 공정하게 선거를 관리해야 할 선관위가 여당 선대위로 전락한 상황입니다. 선관위는 특정 정당이 연상된다며 위선, 무능, 내로남불이라는 문구를 쓰지 말라고 했습니다. 선관위가 공식적으로 민주당을 위선, 무능, 내로남불이 연상되는 정당이라고 인정한 것입니다. 친여 시민단체의 야당 후보 사퇴 낙선 운동은 괜찮고 여성 시민단체의 보궐선거 외화조 유권자 운동은 안 된다고 합니다. 무능정권 심판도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앞으로 무능정권은 심판할 수 없는 것입니까? 그런 말을 하면 안 되는 것입니까? 대법원은 최근 대통령과 집권 세력에 대한 비판은 사실상 제한 없이 허용돼야 한다고 판결을 내놓았습니다. 선관위가 상식 이하의 편향성과 편파성을 드러내면서 헌법이 보장한 표현의 자유조차 마구잡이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노정희 중앙선관위원장, 조해주 상임위원을 비롯해서 선거관리의 중립성과 공정성을 훼손하는 선관위의 인적 구성 자체부터 잘못입니다. 조해주 상임위원은 문재인 대선 캠프에 이름을 올렸던 기록이 남아있는 이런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중심이 된 선관위가 내년 대선에서 얼마나 더 노골적으로 편파적인 결정을 할지 특단적인 대책이 마련돼야 할 것입니다. 이 편파적인 선관위를 규탄하고 항의하기 위해서 제와 국민의힘 원내대표단이 오늘 11시 반에 중앙선관위를 방문해서 엄중히 항의하고 시정을 요구할 계획입니다.